안녕, 다람냥이다람. 오늘 해볼 것은 최악재료로만 슬라임 만들기. 두둥.
아니 지난 최고 최악재료 랜덤 뽑기 영상을 보다 보니까 이거 최악재료만 가지고 슬라임 만들면 어떻게 될지 약간 또 쓸데없는 호기심이.
과연 오늘은 어떤 대환장 파티가 벌어질지 바로 시작해봅시다. Let's get it! 첫 번째 최악재료, 딱풀.
슉슉슉슉슉.
어잉? 요 안에 것까지 깔끔하게 아주 그냥 싹싹 싹싹. 한 개는 너무 작은 것 같은데? 괜찮아, 딱풀이 아직 이렇게 많이 남았거든. 평생 쓸 수 있는 딱풀입니다. 딱풀 하나 더. 피싱! 아니, 피싱! 아니 근데 이게 녹을까? 약간 뜨거운 물을 부어야 될 것 같은데. 하지만 최악 재료는 아주 아주 차가운 물입니다. 아니 이거 녹던 딱풀도 다시 굳겠다. 너무 차가운데 이거? 아니 이게 될까? 아... 다음 기다리고 있는 최악 재료는 글리세린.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두 바퀴나 돌렸어. 글리세린이 들어가면 딱풀이 좀 녹을까? 네, 아닙니다. 다음 재료, 갈색 모래. 나도 모르겠다. 쏴. 오, 속 시원해. 한 통 투하. 물에 젖은 모래에 떡볶이 떡 2개. 두둥. 끝판왕 아이폼 검정색입니다. 오, 이거 보여? 뭔가 뭐지? 약간 김부각 느낌도 나고 약간 좀 징그러운 듯? 오, 근데 이거 원래 이렇게 손에 이렇게 묻는 건가? <laughs> 저기 쑤시세요? <laughs> 투하.
우와 우와.
이왕 넣는 거 하나 다 넣어야지.
슉슉슉슉슉슉슉. 으 끈적끈적.
투하. 아, 이게 뭐야. 으아, 내 손 어떡해. 오, 약간 떨어지는 거 속 시원한데? 아니 이게 될까? 약간 아이폼이 들어가서 약간 슬라임이 될 것 같기도 한데. 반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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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쪽.
요 새끼 요 새끼 요 새끼 새끼 요 새끼.
이거 약간 모래 사각사각 소리가 듣기 좋다. 샥, 샥, 샥. 오, 아니야, 이럴 때가 아니야. 다람냥 정신 차려. 지금 이거 이게 뭐냐고 이게. 이게 슬라임이가 안 되는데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딱풀을 으깨보자. 반죽은 역시 손맛이죠? 딱풀을 으깨자. 으, 느낌 이상해. 으, 으아. 와, 진짜 <laughs> 역대급인 것 같은데? 액티도 좀 넣어주고. 딱풀만 가지고는 슬라임이 안 되는 것 같아. 되는 건가? 살짝 끈적끈적해지는 느낌? 오, 오. 아, 이거 아이폼이 있어서 이거 되는 건가? <laughs> 아, 이게 뭐야.
와 이거 진짜 완전 역대급인 것 같은데?
아, 왜 이렇게 들러붙어. 그리고 와, 심지어 딱풀들은 다 녹지도 않아. 계속 이렇게 막 굴러다녀. 아, 책상이 들썩들썩 들썩들썩. 액티를 더 넣으면 얘가 너무 뭉칠 것 같고 지금이 딱 적당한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들러붙는 거야? 딱풀이라 책상에 딱 달라붙나? 이게 사실 슬라임이 만들어진 거는 딱풀의 힘이라기보다는 약간 아이폼의 힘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액티를 좀 더 넣어보자. 와, 액티를 아무리 때려 넣어도 네, 슬라임이 굳기는 하는데 책상에 들러붙는 거는 소용이 없습니다. 아니 진짜 딱풀 때문에 그런가? 그 와중에 빠풍! 슉!
바스타.
오! 슉! 아, 이게 뭐야! 완전 엉망진창이야. 아, 책상 이거 뭐고 이거 슬라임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슬라임 자체의 느낌은 나쁘지 않은데 이게 너무 들러붙는다. 시커멓구만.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죠. 마지막 하이라이트, 데코가 남았습니다. 눈알을 콕콕. 안녕. 콕. <laughs> 눈알이 3개 되는 순간부터 약간 좀 징그러운데? 오.
아, 방법을 찾았어. 징그러운데 두 개씩 붙이니까 좀 낫다. 두 개를 붙여. 요렇게 요렇게. 다 이상해. 우리 토리들 항상 예쁘고 좋은 것만 봐야 하는데 이런 다람냥이라서 정말 미안해. 괜히 쓸데없는 호기심으로 우리 토리들에게. 아! 네, 오늘 이렇게 최악 재료만 가지고 슬라임을 한번 만들어봤는데 정말 최악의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다람냥의 다년간의 슬라임 경험 중에서 오늘이 정말 최악 of 최악. 정말 미안해. 다시는 안 할게. 다음에는 정말 예쁘고 블링 블링한 슬라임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구독 안 토리들은 구독 꾹, 좋아요 꾹, 알람 설정까지. 다음에 또 놀러와. 안녕. 으아, 이거 뭐야. 다 덮어. 눈이 너무 무서워. 없애버려 눈. 좀 낫다. 좀 나아. 오, 눈알 진짜 너무 세다. 오.